안녕하세요. 대뜸 죄송하지만 혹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달라고 요구해도 되는 걸 여쭤봐도 되는지 여쭤보고 싶은데 실례가 안 된다면 여쭤봐도 되는 걸 여쭤봐도 괜찮습니까? 앙? 자, 오늘 할 게임은 리썰 예썰 컴퍼니입니다.
리썰 컴퍼니는 블랙기업의 말단 직원이 외계 행성의 폐공장이나 버려진 빌딩을 탐사하면서 사람들이 버린 폐철물을 최대한 수집해 귀환하는 게임이다.
와, 씨발 내부 족같네. 이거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아무래도 죽겠지? 잠겼네.
여러분 이거 바깥에다 버려주세요. 아이템 뭐 얻으신 거는 다.
아, 여기가 바깥인가?
이거 안 그러면은 아니 아니 아예 밖으로 나가서 이 사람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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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음. 알았어, 이해했어! <laughs> 아, 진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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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그냥.
나가.
근데 근데 열쇠 주었어요, 열쇠.
근데 거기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laughs> 씨발, 개새끼들.
불 담당 어디였어? 불 담당 이거. 불 담당 빨리 와요.
짜!
실화냐 이거?
리썰 예썰 컴퍼니! 뭔 소리고? 씨발!
어서 오고. 뭐야, 왔어?
너 뭐에 깔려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게 함정이 꽤 여러 가지 있구나. 아니, 뭔가 천장에서 기둥 내려와가지고 뭐지? 하고 봤는데 준버드 없는 준버드 방송 레알 키키.
하하 못 온대요. 하하 못 온대요.
아, 내 설마 쟤한테 죽었나?
네가 뭐 어쩔 건데? 네가 뭐 어쩔 건데?
<laughs>
네가 뭐 어쩔 건데? 네가 뭐 어쩔 건데?
이 사람 씨발 진짜 뭐하는 사람이야.
하 바보 같은 놈.
음.
그러니까 이걸 뽑으면 다 뒤진다는 소리죠? 고인물분이 그러던데 이거 뽑으면 다 뒤진다 그러던데.
못, 뽑, 못 뽑으면 뒤진다고?
그리고 저거 뽑으면 안 돼, 저거 뽑으면 안 돼, 저거 뽑으면 안 돼, 저거 뽑으면 안 돼.
아니 미친 사람아 뽑지 마! 뽑으려지 뽑지 않으면.
아, 이거?
그래.
아니지, 그걸, 그걸 아예 말하면 안 되지.
어, 다 죽이고 있어?
뽑고 싶게 만드네.
뽑아보는 거야. 아 내가 뽑을게. 아, 아 고민들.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어 여기 아닌데?
방사능 인간이 되어버린다.
아 여기 있네 길. 여기 가자.
난 여기서 죽을 거야, 난 여기서 죽을 거야. 퇴근.
봐봐 찾았어. 어.
오다다다다다다.
아 찾았으면 됐잖아.
왜 저거 걷는 거 진짜 너무 귀엽다. 까.
우리 더 모아야 돼. 더 모아야 돼 이거. 아, 아, 가지 말고 가지 말고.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어차피 이거 코어 뽑아가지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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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못 들어감. 아이
오케이, 빡치로.
아이,
고고고고 바로 고 바로 고.
바로고.
뭘 시킨 거야?
그러게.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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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선물.
내 꼬임 수고하세요.
나도 선물. 씨발 다 털어갔어 개새끼들 진짜. 이 선물을 받아 본 적이 없어.
슬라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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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이다.
야해요. 와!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laughs> 뭐야, 얘는 또 왜 늦었어? 너 뭐야, 이 씨발! 아, 아까 죽어가지고 날아간 거구나.
뭐야, 누가 죽었어?
예.
왜 당신이 아니지?
에, 왜 내가 죽기를 바라는 것 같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저거 회수부터 해야지. 그럼 시체를 이 사람아.
진짜 했잖아. 내가 들고 있잖아.
아니, 함선으로 회수해야 된다고, 이 밥. 빨대가리요.
아하! 알았어! 가면 될 거 아니야! 지금 겁나 뭐라네! 리썰, 예썰, 컴퍼니! 어...
그거 갖다 주고 오셈.
아이고.
아, 갖다 주고 오라고.
아, 갖다 주고 오라고? <laughs>
갖다 주고 오시라고, 이 사람아.
알았다고!
아, 좀 가, 빨리 그러면.
아, 가, 가, 가잖아!
어디가, 여기로 가지? 아, 진짜 그거 센스가 없어.
아, 가고 있잖아! 네 고추다!
에라이 번개나 받아라, 씨.
<laughs> 어휴.
일로 와봐, 하나 더 있어. 내가 하나 더 알아냈어. 일로 와봐, 어디 갔어?
어?
아, 옆에 있네. 빨리 와.
아이, 지금.
빨리빨리 와.
아, 가고 있잖아!
맨날 그 처먹기만 하니까 뛰지도 못하잖아. 아, 그 참.
아이, 씨발, 진짜 존나 뭐라 하네, 진짜!
아, 그 맨날 하고 왔네. 처먹기만 하고 시키면 안 되고. 이거 같이 먹어, 빨리.
알았어. 잠깐만, 나 스태미나 없어.
아, 별씨 빨리 오라니까.
<laughs> 스태미나 없다고!
아, 그거 내가 들고 갈게. 아, 그 참. 그런 거 하나 못 들고 와가지고 난 여자 가져가.
싫어, 내가 될 거야!
아, 가, 그러면 혼자. 씨. 에이, 몰라.
<laughs>
길도 어딘지도 모르겠어, 씨.
어?
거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기로 왔던 거 아니야, 우리?
아, 똑같은 데잖아, 이, 씨. 여기야. 빨리 와.
<laughs>
어? 아, 또 들고 와야 되잖아, 쟤, 씨. 선생님, 우리 하나 죽었는데?
꺼져, 병신, 병신. 자!
죽어, 죽어, 죽어. 아.